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슬픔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. 아버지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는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. 아버지 내 고정 근심을 시없게 하시고 아버지 내 주여 얻은 영혼을 고밝게 하소서. 아버지 이 세상 고락은 주 뜻을 본받고 아버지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옵소서. 아멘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
아멘.
오늘은 고요한 바다로는 찬양을 불렀습니다. 이 세상은 지금 요란하게 바닷물이 파도치듯이 온 세계와 이 나라가 아버지 풍랑에 지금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.
주여, 주여.
이 파도에 밀려서 떠내려가지 말고 아버지 이 파도를 뚫고 나갈 수 있는 노아의 방주 같은 하나님 귀한 방주를 주셔서 사람들이 다 떠내려가고 죽을 때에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축복받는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.
아멘. 아멘. 네. 아멘. 주여. 네. 아멘.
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다 같이 풍랑 속에 떠내려가지 말고 다 같이 살아 움직이는 아버지 고기처럼 물결을 따라 올라가는 사명자 신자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 아멘. 네. 아멘. 아멘.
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